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끝까지 여러분의 인생 다 하도록 승리케 하실 줄 믿습니다. 며칠 남았어요? 혹시 기다려지십니까? 활짝 웃으시는 분이. 모세가 40일을 이제 호렙산, 시내산에 있으면서 기도하죠. 엘리야가 40일 동안을 이제 호렙에 올랐어요. 자, 드디어 40일이 딱 되어졌을 때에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사명을 맡기신 거예요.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을 맡기셨죠. 이제 그들은 진짜 사명자로 거듭나서 새 생활이 시작이 되어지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의 종으로서. 예수님께서 40일 금식 기도를 마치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공생애 생활이 이제 시작이 되어지는 겁니다. 자, 3일 지나고 나선 여러분은 여호와 하나님의 종으로 강하게 세워질 줄 믿습니다. 이제 끝나는 게 아니라 진짜 시작이 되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기대가 되시는 거죠. <laughs> 하나님께서 그렇게 세우실 겁니다. 근데 이렇게 딱 우리가 40일이 끝나고 그렇게 하나님의 종으로 반드시 세워지는데, 그렇게 세워지고 나갈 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아, 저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아니라고요. 엘리사가 간절하게 묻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여쭙는 거예요. 하나님, 엘리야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아니고 내 스승의 하나님, 엘리야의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근데 그 엘리사 앞에서 요단강이 갈라지는 거예요. 내가 깨닫지 못하는 새에 그 간절하게 엘리야를 쫓으며 성령의 갑절의 역사를 바랐던 이 엘리사에게 벌써 하나님께서는 강하게 임하여 주신 거예요. 여러분들에게도 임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종으로 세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손에는 하나님의 지팡이가 들려질 거예요. 근데 잊지 마셔야 되는 게 사탄의 시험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복음서를 가만히 마태마가 누가 말씀을 잘 보면 내내 40일 동안의 사단의 시험도 있었어요. 여러분 시험을 잘 이기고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근데 끝나고 났더니 또 덮치는 사단의 아주 강한 시험이 있었다고, 마쳤더니 있었다라고 또한 말씀에 알려주시거든요. 한 청년이 잊지를 못하는 게 말씀을 열심히 공부를 하고서 방문을 딱 열고 나왔다는 거예요. 드디어 큐티라는 것을 하고서 문을 딱 열고 나왔더니 엄마가 그러더라는 거예요. 너는 이제까지 뭘 하다가 나오냐. 엄마 일 좀 도와주지. 확 올라오더라는 거죠.
김광석 씨 그분이 이제 참 좋은 화장품을 만드셨던, 참 좋은 화장품 그걸 세우셨던 그분이 이제 드디어 이제 신앙생활을 하기로 딱 결단을 하고서 이제 차를 타고서 이제 가는 거예요. 성경 공부를 하러 가는 겁니다. 이제 말씀을 이제 배우라는 그런 권면까지 듣고 가는 거예요. 근데 그 가는 중에 제가 그렇게 만나고 싶던 그 여자를 딱 보게 됐다는 거예요. 차로 가다가. 이분 결혼을 그때 벌써 했던 걸로 알려지는데 이게 옳지 않은 건데 이분이 이 갈등을, 그 순간의 갈등 한 몇 장을 걸쳐서 기록을 해놓은 거예요. 너무 반가워가지고 탄성을 지르고 싶었다. 그냥 전화번호만 딱 내려가지고 따기만 하면 아 그러면 될 것 같았는데 막 이러면서 막 별별 성경 공부에 얼마든지 나중에 다시 할 수 있지 않는가. 이게 사실 절대로 만날 수가 없는 장소였다는 거예요. 교통체증이 너무나 심해가지고 샛길로 가고 있었다는 거죠. 근데 그때 진즉에 딱 들었던 시험이라는 단어가 떠올라졌다는 거예요. 자기한테 정말 이게 충격적으로 느껴졌던 단어, 시험. 아, 이게 그거일 수 있겠구나. 그래서 택시 기사님한테 앞으로 조금만 좀 가주세요. 그리고 그 여자를 지나쳐서 갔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그 간증문을 딱 기록하면서 먼 세월이 지났지만, 한참이 지났지만 그때가 정말 영적으로 통쾌한 순간이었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아주 큰 유혹의 순간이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있을 수 있다고요. 예수님께도 그 금식 기도를 마쳤을 때 사단이 덮쳤다고 한다면 우리들에겐 왜 없겠어요? 새신자분 막 오실 때 그랬다는 거예요. 있을 수 없는 변을 보셨다는 거예요, 옷에. 그러면서 화장실을 찾아 들어가가지고 그것을 빨면서 또 진짜 그 여동생에게 들었던 말이 떠오르더라는 거죠. 시험. 사단의 시험일 수 있겠구나. 난 절대로 지지 않겠다. 그래서 그걸 다 빨고 젖은 속옷을 입고서 그대로 교회를 나오셨다는 거 아니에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감당할 시험만 하나님은 주시죠. 여러분 이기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를 제대로 이기고자 한다면, 난 진짜 하나님의 종으로 엘리사처럼 서고 모세처럼 서고 엘리야처럼 서려면 결심이 바로 서셔야 하는 거예요. 근데 결심을 딱 서면, 결심을 자기 3일 동안이라도 정말 뜨거운 마음으로 결심을 하시면요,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말씀 읽어볼게요. 다니엘서 1장 8절에서 9절 말씀 시작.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아멘. 뜻을 정하고 나 이제 먹는 거 다 가리겠다. 마시는 거 하나님 앞에 지키겠다. 여러분 결단하시잖아요. 나 이제 담배 피지 않겠다. 나 이제 술 마시지 않겠다. 나 이제 헛된 시간 낭비하지 않겠다. 여러분이 제대로 뜻을 정하면 하나님이 벌써부터 돕기 시작하십니다.
그 다음 읽어볼게요. 9장 23절. 시작.
곧 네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네게 알리러 왔느니라.
너는 은총을 크게 입은 자라.
너는 은총을 크게 입은 자라.
아멘. 기도를 시작하는 하나님, 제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하면서 기도를 시작할 때 벌써 하나님 응답을 준비해서 해주셨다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이 결단한 순간 하나님은 돕기 시작하십니다. 근데 이렇게 아까부터도 아멘이 약하시죠. 난 이렇게 결심을 했었고 저렇게 결심을 했었는데 그렇게 도우시는 하나님 계신데 나는 왜 무너졌고 왜 아직도 난 담배를 피고 있고 나는 왜 아직도 내 남편은 왜 아직도 술을 맨날 진창으로 이렇게, 에? 하나님 뭐라고 알려주시냐면요, 이 결심이 진짜인지 아닌지 벌써 다 아신다고 하세요. 이게 지금 진짜 이 결심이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레미야에게 요나답이 그러는 거예요. 자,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래서 그 기도에서 딱 답을 주시면 우리는 100% 무조건 순종합니다. 그 답만 주십시오. 바벨론으로 갈까요? 아, 바벨론에 여기 이 땅에 있을까요? 애굽으로 갈까요? 예레미야가 열흘을 기도하고 왔다고요. 그리고 와가지고 답을 딱 주는데, 주면서 예레미야가 뭐라고 했다고요? 예레미야 42장 20절 말씀이에요. 시작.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가짜라는 거예요. 너 나한테 말씀만 주면 그대로 행할 것이라고 했느냐? 하나님은 벌써 뭐라고 알려주셨냐면 너희들이 너희의 마음조차도 속이고 있다고 알려주시는 거예요. 예, 예레미야가 답을 줬으나 끝내는 자기들 원하는 애굽으로 떠나가잖아요. 예레미야 확 무시해가면서 결심이 진짜 섰는지 진짜 안 섰는지를 하나님은 아신다고 말씀하시죠. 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시면서요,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시면서 하나님 앞에 결단을 제대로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정욕을 위한 삶이 아니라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가장 복되게 하실 것을 믿고요, 말씀을 100% 신뢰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을 끊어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취하고자 하는 분명한 결단이 이 3일 동안 섭시다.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라고 저는 믿어요. 자, 그런 가운데 이 결단을 잘 준행하려면 뭐가 있어야 되느냐? 뭐겠습니까? 반드시 병행되어져야 하는 게요, 말씀과 기도인 거예요.
에베소 그곳을 이제 바울 사도가 떠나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에 아주 강력한 역사가 있었거든요. 환난과 결박이 너를 기다린다. 그러므로 이제 너는 또 예루살렘으로 가야 한다. 뭐 이렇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떠나는 거예요. 떠나는데 에베소 사람들에게 고별 설교를 하는 겁니다. 너무나 심히 걱정이 되는 거예요. 사나운 이리가 와서 너희들에게 유혹할 것이라 이러면서 말씀을 주시는 거죠. 그러면서 이것을 잘 이겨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너희들 내가 훈계했던 것을 꼭 기억하라. 이걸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덧붙인 말씀을 읽어볼게요. 사도행전 20장 32절 말씀입니다. 시작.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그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아멘. 내가 훈계했던 그 말을 좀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말씀에 간절하게 부탁합니다. 여러분들을 정말 책임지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그 기업으로 세워주시길 나는 하나님 앞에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그렇게 되게 해주실 겁니다. 말씀이 여러분들을 세워주십니다. 장순흥 씨가 그러잖아요. 한동대학교 총장으로 있으셨던 그분. 우울증이 너무나 심각했었다는 거예요. 근데 도저히 너무나 힘겨워서 그냥 자기 발로 교회를 딱 갔는데 그 교회에 딱 써 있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말씀을 딱 읽었는데 이 말씀이 꽂혀가지고 잊혀지지가 않더라는 거예요. 계속 맴돌면서 그 말씀이 어느 순간 자신의 우울증을 완전히 치료했고요. 그 말씀을 통해서 결심을 하게 됐다. 나 그냥 하나님 앞에 그럼 내 인생 이래가지고 멸망을 안 받는다고 한다면 나는 드리겠습니다. 믿음이 확 와가지고 자신을 헌신하는 시간이 그 고등학교 때 가졌다라는 말씀이에요. 평생 기적 가운데 그가 세워지게 되어지는 거죠. 어거스틴 다른 게 아니죠. 펴라, 잡아라, 펴라, 읽어라. 딱 폈는데 로마서 13장의 말씀이 나온 거예요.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너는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어라 하는 그 메시지가 아주 강하게, 너는 술 취하거나 방탕하지 말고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육신의 정욕을 위해서 그런 것 하지 말고 그리스도를 입고 하나님의 일을 도모하라는 그 말씀이 그에게 딱 꽂혀진 거예요. 그리고 그때부터 어거스틴은 성 어거스틴의 길을 걷게 되는 겁니다. 말씀 하나에. 말씀이. 우리 한 청년이 그랬어요. 말씀 좀 읽어라 할 때, 아, 네, 말씀 있는데 한 절만 읽어도 은혜가 충만해가지고. 근데 저는 그게 또 와닿았어요. 한 절만으로도 이렇게 한 사람을 인생을 변화시키는데. 근데 여러분, 그 말씀을 그래도 꾸준히 시간을 들여서 공을 들여서 읽는다고 한다면 어떤 기적이 일어나겠습니까?
그 조지 뮬러는 그래요. 5만 번의 기도 응답을 받으셨던 그분. 고백을 뭐라고 하시냐면 그분은요 성경을 100독 이상 가까이 하셨는데 무릎 꿇고 성경을 읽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은 곧 누구시라고요? 믿으십니까? 그래서 이분들에게 그런 역사들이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들도 많이 읽는 거 좋죠. 200독까지 가는 거 우리 해야죠. 주신 사명이니까 해야죠. 그렇지만요, 아주 깊이 하나님이신 이 말씀 우리가 감사히 여기면서 은혜로 사모하면서 읽는 그 시간이 또한 필요한 거예요. 읽으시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신명기 17장 19절 좀 읽어볼게요. 신명기 17장. 말씀을 옆에 두고 읽으면 이렇게 된다고 알려주세요. 시작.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정말 하나님을 닮고 예수님을 닮고 싶으시잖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걸 다 받기를 원하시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 뭐라고 하시냐면 말씀을 잘 읽고 또 사모하면서 또 읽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우리가 저절로 주님을 닮고요, 주님의 뜻하시는 대로 우리가 갈 수 있다고 알려주시는 거예요. 말씀 꼭 사모하시면서 여러분, 귀한 하나님의 종들이 이겨냈던 것처럼 모든 시험을 이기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말씀과 무엇이 겸하여져야 된다고요? 기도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 여호사밧이 전쟁을 치르는데 지금 이 전쟁 치르는 이 군인들 앞에 누구를 세웠다고요? 성가대를 세웠다고 하잖아요. 대기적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저는 생각할 때 이 성가대는 무슨 죄예요? 아니, 지금 전쟁을 치르는 가운데 저쪽에서 적군들이 지금 쳐들어오는데 지금 성가대 이 사람들이 이 진영의 이들 군대의 맨 앞에 서가지고 예복을 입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무기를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 이게 웬만한 정신 가지고 이게 가능하겠어요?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 싶은 거예요. 이들이 어떻게 이걸 다 순종했을까? 그냥 말씀을 가만히 읽어보면 답이 있죠. 왜냐하면 여호사밧이 혼자 기도한 게 아닌 거예요. 말씀해 보니까 온 성읍의 사람들이 다 나와서 함께 금식하면서 함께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하나님의 영에 충만하여서 이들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어졌다는 뜻이에요. 그러니 성가대가 맨 앞에 서서 찬양하면서 나갈 수가 있었던 거죠.
미스바의 기적도 마찬가지예요. 그 대부흥회가 딱 끝나면 바로 적진이 블레셋에서 쳐들어온 거예요. 모였다 함을 듣고서 쳐들어온 거예요. 근데 이 백성들이 뭐라고 말해요? 사무엘, 당신은 여기서 그냥 기도하십시오. 우리가 그냥 나가서 싸울 테니까, 우리는 나가서 싸울 테니까 당신은 그저 기도만 해주십시오. 이게 사실은 정말 어려운 일인 거예요. 왜냐하면 이들에게 수장은 사무엘이거든요. 게다가 영적 거장도 사무엘이거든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전쟁이 급하면 법궤라도 끌고 나가고 싶어하는 게 이들인 거예요. 제사장 홉니와 비느하스 끌고 나가는 건 당연한 거였고요. 근데 이들이 말하는 겁니다. 당신은 그저 기도만 해주십시오. 이게 어떻게 이게 가능했습니까? 여러분, 미스바 그곳에선 대회개 부흥이 있었거든요. 온 백성들이 다 모여서 우상들은 다 묻고 다 버리고 하나님 앞에 모여가지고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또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놀라운 불을, 하나님의 놀라운 영의 충만함으로 이들 모두를 채워주신 거예요. 그러나니까 이들은 정말 오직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었죠. 우선순위를 분명히 하게 되고 이들은 전쟁터에 한마디로 리더가 없이 출전할 수 있는 그런 담대함을 얻게 되어진 거죠. 기도할 때 여러분이 어떤 결심을 하셨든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거예요. 기도 놓치지 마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뭘 결단을 해야 되겠습니까? 우선은 예배를 꼭 결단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예배 받는 것을 아주 기뻐하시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사람을 찾으신다고 하신 거예요. 예배가 무너져가는 때예요. 예배가 점점 더 사라져가는. 그러나 여러분들은 예배를 세우는 분들이 되실 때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려면 어떤 예배를 더 드려야 될까를 생각하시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요, 나를 온전히 드리는 헌신까지도 되어져야 하죠. 하나님 앞에 나를 온전히 드리는, 성경에 결심을 무엇을 했을까 이렇게 묵상을 해보면요, 아주 아주 강력한 결심들이 있죠. 결단들이 있죠. 그게 뭐냐면 자신의 생명조차도 아끼지 않고 드리면서 했던 결심이에요. 에스더가 그러죠. 죽으면 죽으리이다. 내가 3일을 금식하면서 왕 앞에 나아가리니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리는 그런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뭐라고 말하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clears throat> 살려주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왕의 그 금신상 앞에는 절을 하지 않겠습니다. 생명을 걸고 결심하였던 거예요. 제가 이런 설교를, 제가 이걸 이렇게 말씀 묵상을 하면서 이 설교를 제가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이게 생명을 걸고 나를 드린다.
순교에 대한 그런 묵상들은 크리스찬이라면 당연히 하죠. 근데 이게 가능할까를 생각할 때 저는 항상 머뭇거리게 되어지는 거예요. 전 제일 쇼크 받았던 게 이제 머리가 막 아플 때, 머리가 너무 아픈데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 이걸 견디는 게 너무 힘드니까 어떻게 막 되고 싶고 막 이런 상태가 되어지니까 제가 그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것도 못 참는데 이 순교라고 하는 그걸, 정말 하나님 말씀을, 복음을 지키겠다고 하면서 이게 생명을 건다고 하는 이걸 정말 지킬 수. 그러니까 안이숙 여사님이 저 너무나 이해가 돼, 공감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다른 건 모르겠지만 감옥 생활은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 저 그것만 좀 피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셨다는 그분 기도가 너무 와닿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또 그걸 감당하게 해주시죠. 주기철 목사님이 그런 기도를 하셨어요. 감옥을 여러 번 오가시면서 설교하신 내용 중에 이제 주기철 목사님의 그 기도 내용을 가지고 하셨거든요. 두 번째, 나의 두 번째 기원은 장기간의 고난을 견디게 하여 주옵소서입니다. 단번에 받는 고난을 이길 수 있으나 오래오래 끄는 장기간의 고난을 참기 어렵습니다. 칼로 베고 불로 지지는 형벌이라도 단번에 죽어진다면 그래도 이길 수 있으나 한 달, 두 달, 1년, 10년 계속하는 고난은 참으로 견디기 어렵습니다. 말 한마디만 타협하면 살려주는 데는 용감한 신자들도 넘어지게 됩니다. 하물며 나같이 연약한 약졸이 어떻게 장기간을 견디며 배기겠습니까? 다만 주님께 의지하는 것뿐입니다. 예수께서는 끝까지 참는 사람은 구원을 얻으리라 신신 부탁하셨습니다. 이런 기도를 주기철 목사님이 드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이분 역시 그 기도 가운데 잘 이기게 해주셨죠. 자, 여러분, 우리는 어디까지 봐야 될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를 드린다라고 할 때 여러분 어디까지로 생각하고 계십니까? 바울 사도의 대단한 결심이에요. 에베소 그 교회, 오늘 본문 말씀이거든요. 에베소 그 교회와 고별하면서 그분이 떠나시는 곳이 어디냐면 향하는 곳이 예루살렘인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환난과 결박이 그곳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다 하시면서 떠나가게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바울 사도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바울 사도가 이렇게 말하면서 예루살렘을 향해 떠나가는 겁니다. 자, 가는 내내요, 사람들이 막아요. 그것도 어떤 사람들이 막냐면 하나님의 종들이 막는 거예요. 두로에 내렸더니 다른 제자들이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얘기해 주는 겁니다. 당신 거기에 환난과 결박이 기다립니다. 제발 가지 마십시오.
또 한참 가이사랴로 또 들어갔더니 거기에 빌립 집사님의 그 네 딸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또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당신이 결박될 겁니다. 이렇게 이방인들에게 넘겨질 겁니다. 그러니 가지 마십시오. 근데 그때 이 바울 사도가 아주 강하게 말하죠. 나는 결박뿐 아니라 나의 생명조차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라면 나를 버릴 것을 아끼지 아니하노라. 그러면서 그 길을 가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을까 싶어요. 지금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래서 막고 있는 이 사람들조차 뿌리치면서 갈 수 있었던 이유가 뭡니까? 바울 사도 이분이 직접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서 이미 그 환상, 그 계시를 봤던 거거든요. 그리고 그 가운데 이 바울 사도가 결심한 거예요. 하나님, 좋습니다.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제가 가겠습니다. 제가 드리겠습니다. 이런 헌신, 이런 결단이 벌써 있었기에 그 다음 하나님의 종들이 이야기하는 그 모든 건요, 오히려 내가 봤던 그 환상과 계시에 대한 확신, 확증에 불과하고요, 더더욱 나를 밀어주시는 하나님의 힘으로 느껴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 어떤 식으로, 이 바울 사도처럼 혹은 주기철 목사님처럼 우리가 온전하게 나를 완전히 다 드리는 그 헌신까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무언가를 나에게 기대하시는 거예요. 조금은 더 헌신하는 자세가 이번 이 40일 성회 가운데 우리들 안에서는 이루어져야 하는 거죠. 하나님, 뭘 드리면 좋겠습니까? 제가 거기까지는 아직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거기 또 거기까지도 어느 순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되게 하실 것을 믿으며 하나님 지금은 무엇을 원하십니까? 여러분, 주님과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단 하나라도 버리는 사람은 이 땅에서 100배를 받는다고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 약속하시면서, 그리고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다고 하셨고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으시고 무엇을 드려야 될까를 생각하십시오. 어디까지 나의 시간을, 어디까지 나의 에너지를, 어디까지 나의 달란트를 이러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의 영의 충만을 받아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 충만을 오늘 이 새벽 반드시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성령 충만을 받고자 하실 때, 기도하실 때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요, 이게 성령 받으면 좋다는 걸 아니까 하나님 구합니다, 이 정도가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 제자들은 그 120인도 그 성도들은 이미 다 알고 있었다고요. 이 끝이 뭔지. 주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예루살렘, 유다, 사마리아를 넘어 땅 끝까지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아서 저 땅 끝까지 내 증인이 될 것이라는 그 약속의 말씀을 듣고 이들은 기도를 시작한 거예요.
어떤 대단한 능력을 받고, 어떤 대단한 하나님의 주시는 막 지혜 총명을 받고, 어떤 이 세상의 어떤 권세를 위해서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성령을 받아야 하는 거예요. 이것을 사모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실 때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대로요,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에게, 구하시는 여러분들에게 넘치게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마술사 시몬은 잘못 기도한 거예요. 아, 내가 기도하는 사람은 누구나 성령을 받게 해달라고. 아니요, 여차하면 우리들에게 이런 마음이 생길 수 있다고요. 이런 마음을 다 내려놓고요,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저를 사용하시기를 제가 원합니다. 제가 이렇게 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려면 성령을 받아야 된다고 하셨으니 하나님, 제가 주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성령을 주십시오. 다 같이 기도하면서 찬양하면서 하나님 온전한 우리 헌신을 받으시길 기도합시다.